네, 세대주에 대한 이해 오늘 두 번째 시간이고 보겠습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34장 7절 한번 보십시오. 출애굽기 34장 7절. 자비를 수천대까지 간직하며 죄악과 허물과 죄를 용서하나 범법자가 결코 깨끗게 되지는 아니하리니 그 조상들의 죄악을 그 자손들과 그 자손들의 자손들 3, 4대까지 미치게 하느니라 하시니라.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 이제 죄의 용서에 대해서 나왔잖아요. 근데 깨끗하게 되지는 않는다. 그러니까 이제 유대인들이 율법을 바꿔서 이 짐승으로 이 제단에 올려졌잖아요. 올려져서 이제 여기다 제물을 드리면 피가 흘려지죠, 그죠? 그러면 이 죄를 지은 사람이 이 자기의 죄를 이제 자백하고 이 짐승에게 전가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짐승의 피로는 용서가 되는 거죠. 그 당시에 그 순간에 용서가 되는 것이 되지만, 용서는 되지만 깨끗하게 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제거가 불가능해요. 제거가 안 된다는 거죠. 그런 뜻이에요. 그죠? 그래서 구약의 이 제물은 일시적인 그런 죄의 용서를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구약 시대에 죽은 성도들은 하늘 낙원에 가지 못해요. 그럼 어디를 가느냐면 지하 낙원에 갑니다. 지하 낙원. 그래서 이 구약의 성도들은 이렇게 율법으로 죄 용서를 받은 성도들은 지하 낙원에 가는 것입니다. 이 낙원이 아브라함의 품입니다. 아시죠? 아브라함의 품. 이 지하 세계에 낙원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부자와 나사로의 거기 그 기사를 보면은 이제 부자가 그 불꽃 불 속에서 불못에서 막 고통스러워 하는데 저기 보니까 건너편에 보니까 그 낙원에 그 나사로가 아브라함의 품에서 기뻐하는 모습, 쉬는 모습을 본 거예요. 그죠? 근데 이제 그게 바로 지하세계입니다. 그곳에서 이쪽과 저쪽에 구렁, 간격이 있기 때문에 건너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죠? 그런 장면이 나오죠. 지하에 이 성도들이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알아야 될 것은 구약의 짐승의 피로는 죄를 제거할 수 없다, 구속할 수가 없다라는 걸 일시적인 용서입니다. 그죠? 의롭다 여김을 잠깐 의롭다 여김을 받을 수 있지만 영구적인 것이 아닙니다. 히브리서 10장 4절 한번 보실까요? 히브리서, 자, 이런 것들이 이제 세대주의에 대한 기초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모르고 가면은 이 10장 1절서부터 한번 쭉 읽을게요. 히브리서 10장 1절. 율법에는 다가올 선한 것들의 그림자는 있으나, 그러니까 이게 그림자라는 거예요. 그죠? 예. 그들의 형상 자체는 없으므로 그들이 해마다 계속해서 바치는 희생 제물로도는 그곳으로 나오는 자들은 결코 온전케 할 수 없느니라. 그랬더라면 그들이 제물 드리는 일을 그치지 아니하였겠느냐. 이는 경배 드리는 자들이 단번에 정결케 되면 죄들에 대한 의식이 더 이상 없었을 것이기 때문이라. 그러니까 계속 그들의 그 양심이라는 게 깨끗하게 되지 않는 거예요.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겁니다. 그러나 이 희생제물들로 인하여 해마다 죄들을 다시 기억나게 하였나니, 다시 기억나게 했다죠. 이는 황소들과 염소의 피들로는 죄들을 제거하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이라 그랬죠. 예, 구약의 이 짐승의 제물이 죄를 완전히 깨끗하게 제거하는 일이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러므로 그가 세상에 오실 때 말씀하시기를 주께서는 희생제물과 예물을 바라지 아니하시고 나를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도다. 주께서 번제들과 속죄제들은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그 제물들은 다가올 것의 그림자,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그런 구속을 가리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십자가가 있기 전에는 요 십자가 지금 이렇게 그렸는데 요 십자가 이거예요. 예수님이 여러분 한번 보세요. 예수님께서 처음에 여기 성육신 나와서 태어나셨죠. 여기 이제 출생하셨는데 출생하고 죽으실 때까지 33세 반, 33년 때 돌아가셨잖아요. 그죠? 유월절에 1년 돌아가셨잖아요. 그러면 이 34년이란 세월, 43년이란 동안은 요 공백은 뭡니까? 구약입니까? 신약입니까? 뭐죠? 그러니까 요거는 뭐냐면 과도기라 그래요. 과도기. 그런데 여기 한번 보세요. 그러면 예수님, 지금 우리가 이 십자가 이후, 십자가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성령님이 오셨잖아요. 여기 오순절.
오순절을 기점으로 어떻게 보면 교회가 시작된 겁니다. 교회. 그 교회 시대는 은혜의 시대예요. 바울을 통해서 은혜의 복음을 제시한 시대였던 거죠. 이 은혜의 시대는 믿음으로만 구원받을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제물이 필요 없어요. 뭘 믿는 믿음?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 우리를 죄의 문제를 구속하시는 그 능력이 된다는 것을 믿음으로, 피를 믿음으로 구원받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예수님이 살아됐던 이 공생애 이 기간 33년 반의 시간은 어떤 시간이에요? 한번 마태복음 19장 한번 보실까요? 마태복음 19장 16절. 자, 이제 어떤 청년이 와서 예수님께 묻죠. 그런데 보라, 어떤 사람이 와서 주께 말씀드리기를 선한 선생님, 내가 영생을 얻으려면 어떤 선한 일을 해야 하리까라고 하니, 그러니까 영생을 구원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물었어요. 그랬더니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내가 나를 선하다고 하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그러나 네가 생명으로 들어가기 원한다면 계명들을 지키라고 하시더라. 계명, 어떤 계명이죠? 율법을 말하는 거예요. 율법을 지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이 살아생전에는 어떤 시대였어요? 율법이 통용되는 시대였다는 거죠. 율법. 이건 제가 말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까지는 율법의 권한 아래 있던 것입니다. 율법 아래에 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영생에 들어가려면 계명을 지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랬더니 그가 말하기를, 그가 주께 말씀드리기를 어떤 계명이니까 라고 하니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쭉 나와서 내 이웃을 내 자신과 사랑하라. 그 십계명을 말하는 거죠. 십계명을 지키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 청년이 주께 말씀드리기를 이 모든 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지켜왔나이다. 아직도 내게 부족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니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온전해지기를 원하면 가서 네가 가진 것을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 있는 보물을 가지게 되리니 그런 후에 와서 나를 따르라고 하시더라. 그러나 그 청년이 그 말씀을 듣고 슬퍼하며 가더라. 이는 그가 많은 재산을 가졌기 때문이라. 그리고 결국은 다 지켰다고 했는데 한 가지 안 지킨 게 있는 거예요. 네 재물을 가난한 사람들 다 나눠주라 이거예요. 그게 율법이에요. 어려운 사람 도와주고 네 자신을 위해서 쓰지 만 위해서 쓰지 말라는 거지. 근데 이 청년은 그건 하기 싫은 거야. 그래서 슬퍼해서 돌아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게 여기서 뭘 가르치냐면 예수님이 계셨을 때도 율법하에 있다는 걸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그 이제 하나님의 교회에 그 안산홍 그런 사람들이 유월절 얘기하잖아요. 예수님이 유월절 지켰기 때문에 그래요.
예. 왜냐하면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전, 이 십자가 이전까지는 율법 시대에 있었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안식일을 지킨 거예요. 유월절 지킨 거예요. 그러니까 유월절을 이 율법 속에 유월절이 있잖아요. 이 유월절도 사실은 유월절의 양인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신 후에는 유월절 지킬 필요가 없는 거죠. 그 이치를 모르는 거예요. 신약 시대인데 그 사람 우리가 통상 우리가 알기로는 우리가 관념으로는 예수님이 태어난 이후부터 신약이 시작됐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교회가 시작되고 은혜가 시작되는 거예요. 아니요. 예수님이 태어나면서부터 은혜가 시작된 게 아니에요. 이런 과도기가 있습니다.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태복음을 가지고 마태복음에 있는 내용을 교회 시대에 적용을 하기 때문에 행위 구원이 나오는 거예요. 뭐 안식일 교회도 거기서 나온 거죠. 그러니까 이게 그 문제를 이 세대주의를 구분하지 못했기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안식일을 지키다가 지옥에 갑니까? 안식일 교인들은요, 복음도 믿어요. 복음도 믿고 안식일도 지켜. 또 안상홍이라는 그 사람들도 하나님의 교회도 예수님도 믿어요. 그런데 플러스 유월절 지키는 거예요. 그래야 계명 하나를 거기에 더 갖다 붙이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이 성경을 잘못 풀면은요, 다 지옥에 가는 거예요. 성경을 공부하고 믿는다고 하면서도 이 지옥에 가는 거지. 구원받지 못하는 거죠. 이게 참 불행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올바로 나눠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십자가의 죽음 27장 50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이 나오죠. 여기는 영생을 얻는 법, 요거는 이제 계명을 지키라, 계명 준수라는 것이 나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율법 하에 있었기 때문에 계명 준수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후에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500인에게 부활하시고 500인에게 보이시고 이제 승천한 다음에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라 해서 그때 예루살렘 떠나지 말라 그랬잖아요. 그리고 오순절날 뭐 하세요? 성령님이 내려왔잖아요. 그래서 또 어떻게 보면 실질적인 교회가 시작이 된 거예요. 그렇지만 요한복음이나 다른 이런 복음에서도 교회의 교리들이 나와 있긴 해요. 중복되어 있어요. 있는데 마태복음 같은 경우는 왕국복음으로서 율법에, 그렇죠. 율법이 통용되는 그러한 권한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거가 불가능했죠. 짐승의 피는 제거가 불가능. 이제 언약 신학자들은 어떻게 얘기하냐면 구약 시대 사람들도 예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구원받았다. 그렇게 가르치잖아요. 그죠? 맞아요? 그 성경 어디 있어요? 없죠. 은혜 시대가 시작된 이후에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거죠. 이제 그런 교리들을 구약으로 <laughs> 가져가가지고 구약 시대의 사람들도 예수님을 바라보고 구원받았다? 아니죠. 예.
그래서 1차적으로 짐승의 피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죄의 용서를 받은 사람은요, 대기 장소가 있어요. 바로 낙원이에요. 이건요, 어떻게 보면 대기 장소입니다. 예. 지하 낙원의 아브라함 품 대기 장소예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건 나중에 우리가 배우겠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다음에 어디 가셨죠? 그의 혼이? 지하세계 가셨습니다. 여기 가셨어요. 예수님이 지옥에 가신 거예요. 지하세계에 가셨습니다. 3일 낮 3일 밤을 요나가 땅속에 있었던 것처럼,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땅 아래로 내려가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여기 낙원에 있는 이 성도들은 짐승의 피로 잠깐 용서함을, 임시적인 용서함을 대기했던 성도들을 데리고 부활하신 거예요. 아브라함의 품에 있던 그 대다수의 사람들을 데리고 하늘로 불러. 그래서 이제 마태복음 이제 거기 보면은 20절에 보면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무덤들이 터지고 죽은 자들이 일어났다 그랬거든요. 그때 불러오는 것이죠. 에베소서도 마찬가지예요. 에베소서도 땅의 가장 낮은 부분으로 갔다가 그들을 사로잡아서 올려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이제 나중에 또 한번 하고, 우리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제 보세요. 골로새서 1장 14절을 보면, 골로새서 1장 14절 13절 보세요. 그분께서 우리를 흑암의 권세로부터 구하여 내셔서 그분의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로 옮겨주셨으니 그 안에서 우리가 그의 보혈을 통하여 구속 곧 죄들의 용서함을 받았느니라. 자, 여긴 두 번이 언급되죠. 구속이라고 그랬죠. 구속. 지금 히브리서 9장에서도 구속을 얘기했어요. 리뎀션이에요. 이거는 값을 치르고 산 겁니다. 리뎀션. 값을 치르고 샀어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이라는 말을 할 때, 이제 구원이라는 말을 할 때 구원의 개념에는요, 용서가 있고, 그 다음에 전가가 있고, 그 다음에 제거가 있고, 그 다음에 구속이 있어요. 그 다음에 속죄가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다 똑같은 말 같은데 조금씩 다 달라요. 용서는 그냥 그 말대로 그냥 용서받는 거예요. 그 순간 용서받는 거예요. 전가는 나에게 있던 죄가 저쪽으로 옮겨져 간 거예요. 전도가 된 거야. 옮겨졌어. 예. 옮겨졌죠. 제거는 뭐예요? Remission. Remission. 그냥 깨끗하게 닦아버린 거지. 워시 어웨이. 그냥 씻겨버린 거예요. 없어진 거예요. 제거가 된 거죠. 구속은 뭐예요? 값을 주고 산 거예요. 그렇죠?
속죄라는 것은 내가 대신 죄를 갚아준 거죠. 그죠? 어떤 의미에서 참 좀 이게 법적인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조금씩 조금씩 하는데 다 어떻게 보면 구원의 용어에서 다시 통용되는 거예요. 우리를 구속하셨습니다. 우리를 속죄하셨습니다. 뭐 우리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쓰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쓰였지만 우리가 이런 부분에 쓸 때 이런 것들이 이게 이제 차이점이 있다는 걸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을 때 완전히 제거가 되었습니다. 그죠? 네. 히브리서 9장 12절 한번 보실까요? 염소와 송아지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신의 피로 한 번 성소에 들어가셔서 우리를 위하여 영원한 구속, 영원한 구속, 그죠? 영원한 구속을 이루셨느니라. 황소와 염소의 피와 암송아지의 재도 불결한 자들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케 함으로써 거룩케 한다면 잠시 거룩케 하고 정결케 할 수 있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을 통하여 흠없는 자신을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죽은 행실에서 너희 양심을 정결케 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겨야 하지 못하겠느냐. 여기서 양심이 등장하죠. 예수님의 피로만이 양심이 정결케 되는 것입니다. 양심이 자유를 맞게 되는 거예요. 죄가 있으면 자유가 없잖아요. 그 전에 우리 어머니가요, 항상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저도 근데 그거에 대해서 답이 없었어요. 우리 어머니가 저 위에 형이 하나 있었는데 어릴 때 죽고, 그 다음에 옛날에 그런 일이 많았잖아요. 아이가 있었는데 그 뱃속의 아이가 약간 장애인이 있다는 걸 속이 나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우리 아버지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낙태를 시켜버렸어요. 근데 어머니가 예수님을 믿은 다음에요, 그게 그렇게 마음에 걸리는 거야. 낙태했다는 것 때문에. 그래가지고 어머니가 뭘 뭐 교회 다녀도 저한테 얘기는 안 했지, 어리니까. 근데 나중에 제가 커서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 죄인데 어떻게 할 거야. 근데 어머니가 그거를 그 양심으로부터 자유를 못 얻으니까 매일 항상 그 짐이야. 근데 이 진리를 알고 제가 이 말씀을 보여드렸어요. 엄마, 이제 엄마 자유할 때야. 예수님이 엄마가 자백하고 회개한 거 다 이제 다 깨끗하게 제거했어. 여기 봐. 이제 어머니는 이제 여기 양심이 깨끗해. 그래서 엄마가 이제 내 양심이 이제 자유함 얻었다. 내가 주님 앞에 그 어떤 죄도 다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그 죄, 내가 그 응어리졌던 죄, 그걸 진짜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거지 그때. 정말 예수님의 그 보혈을 다 의지함으로써 그 자신의 양심까지 자유하게 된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과거에 어떤 죄더라도 그런 것 같아요. 사람이요, 자존심이 있어가지고 이 자기가 잘못한 때는 얘기를 잘 안 해요. 그냥 묻어둔다고.